당생성불 첫째 날 법문 44페이지. 중국 불교사에서 모든 경전은 그것을 강설한 법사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화엄경을 강설한 법사는 불교 역사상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절집에서 큰 불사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 곳에서 움직여서는 안 되고 오랜 세월이 지나야 이 경전을 비로소 원만히 강설할 수 있습니다. 화엄경은 불법에서 확실히 근본 법문이자 불법의 근본법입니다. 이 속에 담긴 의리는 일체 법문의 통함으로 화엄을 배우면 하나의 종, 하나의 파에 모두 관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의 이론은 완비되어 있어 원만하고 수행 방법은 너무나 주도면밀하고 상세합니다. 그 중에서도 다같이 2000여 종의 방법을 강설하고 마지막으로 염불 법문으로 매듭짓습니다. 화엄에서 덕운 비구는 40화엄에서 길상운 비구라고 하는데 번역한 사람은 같지 않고 번역한 명사도 같지 않지만 동일한 사람이니 덕운이 곧 길상운입니다. 그는 선재동자에게 21종의 염불 법문을 설하고 있습니다. 이 21종이 펼쳐져 모든 법문을 포괄하니 바꾸어 말하면 어떤 종류의 법문도 모두 염불 법문 아닌 것이 없습니다. 염불, 오늘 우리는 이 두 글자를 보면 당장 염주를 잡고 싶습니다. 아미타불, 아미타불, 이것을 염불이라고 합니까? 그렇지만 덕운 비구께서 열어보이신 법문은 이 뜻이 아닙니다. 염주를 잡고서 아미타불을 염하는 것은 일체 염불 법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실은 염불, 이 두 글자의 뜻을 이해해야 합니다. 무엇을 염이라 합니까? 무엇을 불이라 합니까? 불은 곧 깨달음이므로 그것은 인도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염은 현재의 마음입니다. 중국어 염자를 보면 지금 마음은 바로 현재의 마음입니다. 현재의 마음, 일념이 깨어있고 미혹하지 않음을 염불이라고 합니다. 반드시 염주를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아미타불, 아미타불, 우리는 날마다 아미타불, 아미타불 염불하지만 여전히 미혹에 빠져있고 깨어있지 못하면 염불이라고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인께서는 목이 상하도록 불러도 헛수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염불이 없기 때문입니다. 염은 지금의 마음이고 불은 깨어 있습니다. 나의 현재 마음이 깨어있지 못하면 여전히 미혹되고 전도되어 있습니다. 염불을 얻는 것은 목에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입으로 염한다면 더욱더 목이 상하도록 불러도 헛수고입니다. 그래서 정종에서 말하는 염불은 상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 생각이 상응하면 한 생각이 부처이고 생각 생각이 상응하면 생각 생각이 부처입니다. 우리가 오늘 염불해도 상응하지 못하면 그것은 쓸모가 없습니다. 무엇을 상응이라고 합니까? 바로 깨달음과 상응입니다. 현재의 마음이 깨어있어 미혹하지 않고 입으로 염하는 마음이 깨어있으면 이것이 상응입니다. 입으로 염하는 마음이 미혹하면 상응하지 않습니다. 마음은 왜 미혹에 빠집니까? 마음이 여전히 옳고 그름, 남과 나, 탐진치, 교만에 빠져 있으면 상응하지 않습니다. 엄격히 말하면 깨달은 마음 속에는 망상, 분별, 집착이 없습니다. 우리는 부처를 입으로 염하고도 여전히 마음속으로 망상, 분별, 집착이 있어서 고덕께서는 우리에게 목이 상하도록 불러도 헛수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비웃는 것이 아니라 고덕께서 말씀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두 상응하지 못하고 평상시 한 생각이 상응하면 한 생각이 부처라고 말해도 누구와 상응하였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가 입으로 부처님을 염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음속으로 부처님을 생각하면서 아마도 상응하였을 것이야 라고 하지만 실은 아직 진실한 상응이라 인정하지 못합니다. 진실한 상응은 각성과 상응하는 것으로 무량수경의 경전 제목에서 말씀하신 각, 정, 정일 뿐입니다. 당신이 이 세 글자와 상응하면 진실한 염불입니다. 경전의 제목인 청정, 평등, 각 이것과 상응해야 비로소 행하는 것이고 아미타불 소리소리마다 모두 청정, 평등, 각입니다. 청정은 집착이 없는 것입니다. 집착이 있으면 당신의 마음은 틀림없이 청정하지 못합니다. 평등은 분별이 없는 마음입니다. 분별이 있으면 절대 평등하지 않습니다.
각은 바로 망상이 없는 것입니다. 잘 보십시오. 이 세 글자가 우리의 망상, 분별, 집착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각은 망상을 깨트리고 평등은 분별을 깨트리며 청정은 집착을 깨트립니다. 소리소리마다 부처님 명호가 청정, 평등, 각과 상응할 수 있어야 한 생각이 상응하면 한 생각이 부처이고 생각 생각이 상응하면 생각 생각이 부처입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량수경 이경의 제목은 너무 좋고 하련거 교사님의 회집도 정말 좋습니다. 경전 제목의 원문은 늘리지도 않고 줄이지도 않았습니다. 이 회집은 진실한 공부가 이루 말할 수 없어 최고입니다. 우리 염불은 이와 같은 염법, 이 염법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꼭 진정으로 알아차리고 내려놓아야 합니다. 세상의 인연이 가상임을 알고서 일체 인연에 따라 일체 모두 분별하지 않고 모두 집착하지 말며 일체 그것에 따라가면 당신은 비로소 진정으로 자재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세상 그 무엇도 짊어지고 가지 않고 이 육체도 짊어지고 가지 않음을 뚜렷이 인식하여야 합니다. 임종 때에 이르러 비로소 짊어지고 가지 않음을 깨달아 봐야 늦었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지금 깨달아야 하고 지금 내려놓아야 합니다. 당신은 정말로 내려놓을 수 있고 정말로 대자재를 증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내온 나날들은 곧 범부의 나날이 아니라 불보살의 나날입니다. 정말로 범부의 삶을 뛰어넘어 고귀한 성인의 삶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자신을 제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자신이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 자신이 어떻게 하는지 알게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도 제도할 수 있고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하는지도 알게 됩니다. 이런 인생은 비록 진실이 아니고 가상일지라도 이 가상의 한평생도 매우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의미와 가치가 중생이 말한 것을 수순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만약 자신이 한평생 매우 의미가 있고 매우 가치가 있다고 느낀다면 당신은 또한 분별 집착하여도 하나의 분별 집착이 곧 육도 속의 복보로 바뀝니다.
다음 생에 선한 과보를 얻고 복을 누립니다. 곧 이것으로 바뀝니다. 이 같은 의미와 가치는 확실히 존재합니다. 다만 우리 자신이 분별이 없고 집착이 없다면 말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만약 그 일이 없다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곧 복덕을 뛰어넘으면 뛰어넘은 후 지금 바로 공덕으로 바뀝니다. 당신은 공덕과 복덕이 곧 한순간에 마음에 달려있음을 봅니다. 당신이 행한 이 일은 보통 사람이 이해하게 하는 말로 매우 의미가 있고 매우 가치가 있습니다. 만약 분별 집착이 있다면 곧 복덕이고 분별 집착을 여의면 공덕입니다. 육조 혜능대사께서는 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공덕은 생사를 깨쳐 삼계를 벗어날 수 있지만 복덕은 그럴 수 없습니다. 한 일은 같은 일이지만 바로 한순간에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한평생 닦은 복덕이 무량한 공덕으로 바뀝니까? 당신은 바뀌어야 합니다. 어떻게 바꿉니까? 분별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으면 바뀌니 곧 이러한 한 점 한 점에 범부와 성인은 터럭만큼의 간격도 없습니다. 우리들은 옛날 대덕의 저술에서 언제나 한마디 말씀을 보지만 어떠한 의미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정말 명백히 깨달으면 정말 터럭만큼의 간격도 없어지고 곧 이러한 관념상의 바꿈으로 우리는 대자재를 얻고 진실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진실한 이익은 육도를 뛰어넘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십법계도 뛰어넘습니다. 이와 같은 염불로서 정토에 태어나길 구하면 각자 성공하고 왕생할 때 품위도 틀림없이 뛰어납니다. 한관장님께서는 부처님의 접인을 받아 왕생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오늘 그녀가 왕생하는 것을 배웅하기로 그녀와 약속하였습니다. 우리도 장래 왕생할 때 그녀는 틀림없이 아미타 부처님과 함께 마중 나와 우리를 접인하실 것입니다. 이에 관장님께서도 동의하시고 매우 기뻐하실 것입니다. 좋아요. 우리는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보통 사람이 죽을 때 우리는 늘 죽어서 묻힐 곳, 지하에 아는 사람을 말합니다. 한 관장님께서는 상적 광토 가운데 왕생하셨으니 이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렇다면 어떻게 한평생 쌓은 복덕이 공덕으로 바뀌는지를 이해하여야 합니다. 한 관장님이 병에 걸렸을 때 저는 그분에게 늘 생각을 바꾸라고 가르쳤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 그분이 받은 인상은 매우 깊었습니다.
아, 또 저에게 말씀하지 해주시는군요. 인상이 틀림없이 깊어야 모든 인연을 내려놓을 수 있고 분별 집착을 버릴 수 있으며 일평생 닦은 복덕이 완전히 성공, 왕생 성취로 바뀝니다. 당신이 과거에 닦은 복덕은 대수롭지 않습니다. 어느 때라도 바꾸어서 이전의 것을 전부 다 바꾸어야 합니다. 단지 오늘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어제 것도 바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확 바꾸십시오. 모두 다 바꾸십시오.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이 이치를 명백히 알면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무량 공덕을 쌓을 수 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단지 일생 일세에서 뿐만 아니라 과거 세세생생 닦은 것이 한순간에 완전히 바꾸기만 하면 당신의 공덕은 불가사의합니다. 야, 나는 좋은 일이라곤 한 게 없었네 라고 깨달을 필요가 없습니다. 확 바꾸기만 하면 공덕은 불가사의합니다. 염불은 공덕을 쌓는 것입니다. 아미타경에서는 적은 성근 복덕 인연으로는 저 국토에 태어날 수 없느니라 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이 속에 모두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글귀는 몇몇 인식하지 못한 글자와 들어보지 못한 가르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다머 노법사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몇몇 사람들의 몇 가지 왕생 사례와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병에 걸리지 않고 서서 가기도 하고 앉아서 가기도 하며 때가 이르렀음을 미리 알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야기를 명백히 알면 그들의 성근 복덕 인연이 불가사의하였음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일생에 비록 가난하고 심지어 너무 비천하며 지위도 없고 기연도 없이 중생을 이롭게 하는 일을 한 적도 없지만 그는 과거 생 중에 누겁이래로 닦은 복덕을 한 생각에 바꾸고 모두 다 바꾸었습니다. 당신 생각에 그는 이번 일생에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과거 생에 당신은 보지 못했습니다. 확 바꾸고 모두 다 바꾸십시오. 망상, 분별, 집착을 내려놓기만 하면 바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생활 속에서 사람과 관계를 맺고 일을 처리하며 사물을 대할 때 오욕 육진 속에서 구태여 여전히 다시 분별 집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과거에는 이러한 이치를 명백히 몰랐고 이러한 이치를 깨우치지 못하여서 제멋대로 헛된 짓을 저질렀습니다. 현재는 또렷하고 명백히 이해하여야 보살이 되어야 합니다.
보살이 되면 사리에 밝은 사람이 됩니다. 다시는 어리석은 일을 저지르지 않는 이가 보살입니다. 보살은 보통 사람과 똑같이 옷도 입고 식사도 하며 예전 그대로 일하지만 생각이 다를 뿐입니다. 생각이 달라서 과보가 같지 않고 몸과 마음이 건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우리들은 병에 걸리지 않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 관장님께서 병원에 계시며 매우, 매우 괴로워하시는 것 같아 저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체력이 이처럼 쇠약하신 것은 양약을 50년간 먹은 부작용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양약을 먹지 말라는 뜻입니다. 양약을 먹은 결과가 이와 같습니다. 한 관장님께서는 우리들의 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분은 자비심으로 몸으로 나타내어 설법하셨습니다. 실제로 어쩔 수 없이 약을 먹어야 한다면 한약은 부드럽기 때문에 먹어도 괜찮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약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병이 있다고 느끼면 어떻게 치료할까요? 탐진치를 끊고 망상 집착을 끊으십시오. 왜냐하면 이것이 병의 뿌리이고 존재하는 일체 질병, 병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진성, 청정, 자비로 이것을 끊어버리거나 이것을 약하게 하면 이것이 가장 좋은 자양분으로 우리들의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이 방법을 써보십시오. 모두 생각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부처님께서는 일체법은 마음에서 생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근거하는 원리입니다. 화엄경에서는 오직 마음이 나타나고 오직 식이 변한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기본적인 원리 원칙입니다. 우리들이 이 말씀을 들은 후 생활에 응용하고 병을 치료할 때 응용하여 신체 건강에 응용하면 우리들은 양생하여 의약품에 기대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들은 무엇에 의지해야 합니까? 탐진치를 끊고 진성, 청정, 자비를 닦으면 됩니다. 이것은 불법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도달하는 양생의 길로 세간과 출세간에서 이것과 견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고 이래로 진정한 수행인 진정한 대덕들께서 일상적으로 드신 것은 보잘것없는 음식이었습니다. 우리들 지금 사람들이 만약 가지고 가서 검사 분석을 해보면 영양이라고는 전혀 없습니다. 오늘날 이러저러한 영양을 연구하는 것은 모두 망상 분별 집착입니다. 그들은 지난 세월을 모두 망상 분별 집착에 빠져 살았습니다. 불보살님들은 이런 것들을 멀리하여 늙지도 병들지도 죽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매우 자제하게 가십니다. 언제라도 가고 싶으시면 언제라도 가시고 앉아서도 서서도 가십니다. 제가 계를 받을 때 계를 주신 화상은 도원 노법사이셨습니다. 우리들에게 고사 하나를 들려주셨는데 이것은 거짓이 아니라 진실입니다. 한 수행인이 있었는데 그는 왕생할 때가 되었음을 미리 알고서 가겠다고 말하려 대중을 소집하였습니다. 그가 대중에게 묻기를 왕생할 때 앉아서 가는 사람이 있다는데 너희들은 알고 있느냐? 다들 말하길 알고 있습니다. 들어본 적이 있고 본 사람도 있습니다. 또 묻기를 서서 가는 사람도 있는가? 있습니다. 그는 넘어져 머리는 아래로 다리는 위로 향해 한번 공중제비를 하였습니다. 그는 묻기를 이렇게 가면 본 적이 있겠는가? 다들 답하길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신통에 놀랐으니 정말로 대자재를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무엇 때문에 할 수 없습니까? 할 수 없는 원인은 망상, 분별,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가르침에 따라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법계의 의정장엄을 깊이 믿어야 합니다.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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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阿弥陀佛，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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阿弥陀佛。